아이디가 아커만이신데 리바이랑 어떻게 뭐 친척이라도 되시는지. <laughs> 저도 리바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의미가 있나요?
강하니까 리바이가 이제.
아, 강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가천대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윤준범입니다.
인스타로 되게 오랫동안 활동하셨죠?
고삼 처음 시작했을 때 만들었으니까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이 년 정도?
네, 많이 봐가지고 그림들.
에스엔에스는 후배들에게도 추천할 만한가요? 사실은 시간을 많이 빼앗길 수도 있잖아요.
저는 도움이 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걸 올리는 게 그냥 재밌어가지고 <laughs> 솔직히 다른 사람들 그림 보면서 그런 용도로 사용했는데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아, 재밌. 우리 선생님 그림이 조금 더 좋고 그런 느낌은 없으셨어요?
대학교 가서 배우는 그런 디자인적인 기본적인 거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쉽게 그릴 수 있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다들 자부심이 있는 느낌?
아, 자부심은 너무 많죠.
아, 너무 <laughs> 아, 실기장에 가서도 견제를 받는다라는 느낌까지 받는다는 얘기까지 들었거든요.
<laughs> 저도 좀 많아가지고 옆 사람이 많이 쳐다보긴 했어요. 시험을 볼 때마다.
아, 본인 그림을? <laughs> 아, 내가 잘해서?
<laughs> 아, 이건 아니, 그건 아니겠지만
아. 그림 봐도 어우, 장난 아닙니다. 실기 주제 소개시켜 주시고 문제풀이는 어떻게 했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꽈배기 전구랑 조이스틱이랑 목화가 나왔는데 그림 이미지에서 선재로 쓸만한 게 원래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꽈배기 전구랑 목화가 둘 다 점재여가지고 선재를 좀 만들고 싶어서 그냥 문제지에 좀 기능보다는 조형적인 걸 사용하라는 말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선재를 좀 적극적으로 쓰면 다른 그림보다 잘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선재 위주로 좀 구성을 해봤는데
선재들은 그럼 어떤 물체를 활용하신 건가요?
그냥 목화 잎사귀처럼 뭐가 있길래 선재처럼 사용해보자 했는데 네.
아, 그러네요. 저 ip사귀를 표현하신 거는 다른 학생들은 많이 생각 못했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선재로 쓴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아, 선재 사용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해주시는 편인가요?
시험장에서는. 선재를 제일 중요하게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아,
무조건 선재 우선으로 화면 분할을 좀 많이 강조하시는 편이어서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을 수 있잖아요.
양쌤 어떻게든 <laughs> 쓰라는 살짝, 물론 컨셉을 점재 움직임을 재밌게 써서 할 수 있겠지만 좀 면제를 이렇게 기울여가지고 선재처럼 보이게 쓴다거나 그렇게라도 쓰라고 강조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어떤 부분이 합격하기까지 어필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삼절 네 시간이니까 네, 주제부만 딱 임팩트가 있게 끝내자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지금 보면 여기 빼고는 거의 다 눈에 띄는 곳이 없을 정도로
아, 가천대가 삼 절 네 시간인가요? 다 많이 해 보여요. <laughs> 신기하게. 구민수 선생님과도 같이 수업을 하셨었나요?
고삼 때부터 많이 봤으니까 민쌤이 잘 그려가지고
아, 막 인스타에 편지 올리시고 그러시던데.
아, 저한테는 안 해주시던 <laughs>
아, 선생님한테 안 해주시, 아, 우리 학생들한테 안 해주시고.
혹시 나만의 장점이 있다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표현이나 그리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만 믿고 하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천대 시험장 가기 직전에 이제 양쌤한테 그때 좀 지적도 많이 받고 톤 조절도 더 세밀하게 하는 거라든지 시험 봤을 때 하도에서 뭐가 문제였는지 표현보다는 그런 거 위주로 하니까 조금 더 그림이 늘지 않았나.
아, timetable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민수쌤이랑 정반대예요.
아, 정반대라고요?
네.
어찌됐건 극단적이라는 얘기신 거죠?
좀 시험 보다가 지적을 받은 적이 많은데 하도를 거의 한 시간 반 가까이 뜰 때도 많고요. 보통 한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데 항상 완성도가 안 나올 때 보면 하도에서 뭔가 완성도가 떨어진다거나 형태의 디테일을 좀 잡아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니까 그냥 저는 채색에 좀 자신이 있어가지고 속도 부분에서 하도를 한번 오래 떠보자 라는 걸로 갔는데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서
아, 그럼 실제 시험장에서 하도를 어느 정도
이거 한 시간 십 분 떴어요. 네 시간이니까 이제 저 timetable을 이 조이스틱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뭐 전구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한다라고 정하긴 하는데 너무 또 거기에 맞춰가다 보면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정해놓은 것보다 한 오 분, 십 분 더 아끼자라는 마음으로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죠?
무조건 땡겨지게 돼요.
수험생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황스러웠던 부분들은 없으셨어요?
네 시간이어서 사람들이 완성도가 좀 낮을 줄 알았는데 제가 가본 시험장 중에서 수준이 그래도 좀 높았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소문을 들었어요. 가천대 실기 미쳤다라는 얘기를. 몇 대 몇이라고 하셨죠?
오십일 대 몇이었는데.
오십일 대 일.
네, 제가 원래 수시 위주가 아니어가지고
시범 삼아 보러 갔는데 붙으신 그런 케이스인가요?
네, 살짝 준비를 한 삼 주 전부터 조금씩 하긴 했는데 결과를 봤을 때는 갑자기 붙어버린다?
아, 삼 주?
<laughs>
죄송해요. 이거 자를게요. <laughs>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봤을 때. 그리고 이거 절대 빠지지 않는 내용이 있는데 우리 선생님 자랑을 좀 부탁드립니다.
너무 학생들한테 진심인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진심만 있는 선생님 사실 아실 수 있잖아요.
실력은 제가 여기서 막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 높으신 분이니까 양쌤반 친구들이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 약간 네.
제가 양쌤을 너무 전적으로 <laughs> 네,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완전 믿나요, 학생들이? 아, 꽤 유쾌하시게 진행을 하시는 걸로 알거든요. 장난기도 넘치시잖아요.
만났던 선생님들 중에 가장 유쾌하기시도 한데 가장 무서우신 <laughs> 네, 너무 음.
무서우실 땐 또 가장 무서웠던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잘릴 것 같은데.
<laughs> 아, 한번 들어는 보고.
<laughs> 시험을 잘 못 봤었는데 완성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양쌤이 그때 시험장 가서도 이렇게 할 거냐는 식으로 질문을 하셨는데 양쌤이 한번 이렇게 지르시면은 마법 같은 걸 좀 쓰시거든요.
마법이요?
그 소리를 들으면 한동안 기억이 살짝 왜곡이 되면서 <laughs> 사라지는 네, 저는 무슨 마법을 쓰는지 몰라도 가끔은 좀 긴장감을 좀 주려고 화를 내실 때도 많아가지고 네, 그런 건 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호그와트처럼 기억이 삭제되는. 아, 고함으로. 아, 의도된 긴장감.
다음날 되면 이제 시험 수준이 달라지니까 진짜로.
아, 저는 수시에 올인을 하고 싶어요라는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와요.
정말 본인이 그림을 선생님들 급으로 그리지 않은 이상 정말 반대예요. 그런 말 들으면 속으로 그냥 공부하기 싫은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우리 준범 학생은 선생님급으로 그리셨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희 반 선생님들이 너무 잘 그리셔가지고 그 정도로 막 생각을 하고 있진 않았어요.
아,
전 이것도 기대를 크게 하고 있진 않았어가지고
합격을 하고 나서 뭐 재현작을 보셨겠죠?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그림이 좀 빈 공간이 적당히 남아야지 이런 축들이 잘 보이는데 그게 좀 공통적이었던 것 같아요. 정신이 없거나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그림이 없었던 것 같고요.
혹시 후배 학생들 조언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그냥 가끔 보면은 그림 그리면서 본인은 그냥 열심히만 엄청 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좀 현실적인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문제점을 먼저 파악을 해보고 그걸 보완해 나가는 좀 우선이지 않을까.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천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 합격한 윤준범입니다. 까지만 부탁드립니다.
제일 어려웠네.
네, 이게 제일 어려워서 제일 뒤로 뺐어요. 이것 때문에 시작을 못 해가지고.
<coughs>